우와, semicircle 두 개로 만들었구나. 멋지다. Semicircle 반원. 지우가 반원으로 만들었어. Semicircle로. Semicircle로 바퀴도 만들고 정말 멋지다.
개, 동그라미.
<laughs> 어, 동그라미 만들었어. 멋져.
이거 세미서클 어디 갔지?
이거 semicircle? 이거 semicircle 여기 있네. 지아는 신나. 지아 신나. 지아 신나. 아 신나. 지아는 신나. 아 신나. 아 신나. 아 신나. 아 신나. Semicircle 하고 있어? 에, 에, 아 신나. 아 신나. 기분이 좋아. 아 신나. 아 신나 신나 신나. 딸깍질해. Semicircle 들어갔어? 이야, semicircle이 들어갔네. 잘 잘 안 맞나 봐.
이렇게 해볼까?
그래, 이렇게 해볼까? 좋아. 우와, 우와, 다 맞았다. 우와, 동글동글 동그라미. Semicircle 두 개로 바퀴를 만들었어. 지우가 semicircle 두 개로 바퀴를 만들었어. 멋쟁이. 우와, 우리 지우 멋지다 정말. 거기 semicircle에도 타이어를 끼워줄 거야. <laughs> 졸려? 지아야, 딸꾹질할까 졸려? Semicircle.
이렇게 만지가.
좋아. 좋아.
안 들어가.
음, 왜 안 들어가지? 여기 내려놓고 한번 해볼까?